반갑습니다. 저는 강하룡 목사입니다. 전인성장연구소 대표이며 예함교회를 담임하고 있습니다. 저는 신경정신과 전문의가 아니라 평범한 목사입니다. 의사가 아닌 목회자가 정신질환 사역을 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한 사람 목회를 하여 제자 삼는 목회를 추구하는 목사입니다. 십 년 가까이 성도 각 사람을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가정과 일터에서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가 되도록 지도해 왔습니다. 그러한 목회 초기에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었지만 정신병으로 고통당하던 자매를 한 명 만났습니다. 그날이 제가 영혼사병, 영혼의 네 가지 질병이라고 부르는 정신병, 귀신들림, 우울증, 인격장애와 싸우는 첫날이었습니다. 그 자매를 도우면서 정신질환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능했던 저의 모습을 많이 보면서 깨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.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환자에게나 저에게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놀라운 은혜였습니다. 그 자매를 만나 일 년 가까이 병원 치료받는 것을 도와주면서 동시에 신앙이 성숙해지도록 도왔습니다. 결국 그 자매는 직장생활 오 년 이상 정상적으로 했고 지금은 결혼해서 아들 하나 놓고 어, 지방에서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이후 많은 환자들을 만났습니다. 병원 치료받도록 또 도와주었고 약 성실하게 먹도록 또 지도했고 또 상담도 해주면서 신앙이 성숙하도록 마음이 위로받도록 도와왔습니다. 정신병 환자뿐만 아니라 귀신 들렸던 친구들, 또 우울증으로 고생하던 집사님, 인격장애가 있던 청년, 몇 가지 질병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서 많이 고통스러워하던 사람들을 만나서 도와주게 되었습니다. 근데 그들을 도우면서 저의 과거 모습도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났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가까운 친척 중에 귀신 들렸던 친척이 있었습니다. 지금에도 얼핏 기억이 나는 게 제가 초등학교 때 얘기입니다. 무당을 불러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굿을 하는 모습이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. 또 저 자신에게도 불안장애가 있습니다. 문을 잠그는데 이렇게 불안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. 또 예민하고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이어서 상처도 많이 받으면서 자랐습니다. 그들의 회복을 위해서 또 나 자신의 무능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기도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.
목회 현장에서는 이런 정신질환자들을 너무 많이 만나고 또 쉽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어, 사실은 이러한 사역이 좀 힘듭니다. 특히 의사도 아니지 않습니까? 오해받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 목사가 뭐냐? 사람 돕는 게 목사가 아니냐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사람들을 도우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. 목회자가 의사랑 협력하면은 정신질환자들을 상당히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다라는 사실을 경험하였습니다. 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제가 정신질환을 이해하고 또 환자들을 돕는 데에 큰 도움을 받았던 책이 세 권이 있습니다. 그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만났던 책이 김진이라는 분이 쓴 정신병인가 귀신들림인가입니다. 제가 첫 번째 만난 책입니다. 이분은 전문의이면서 신학을 전공하신 분입니다. 제가 하는 강의와 또 여러 가지 체계의 기준이 되는 그러한 책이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전문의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전문가들이 쓴 그러한 책들을 연구하고 또 그 책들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당연하겠죠. 이 책이 제가 하는 모든 강의의 기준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만난 책이 온누리교회 한마음 공동체를 인도하셨던 차준구 장로님의 자료입니다. 아직 책으로 출판되지는 않았습니다. 정신질환치유사역자학교 네 권짜리 교재입니다. 지금은 송탄신경정신과 원장으로 일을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책이 최의헌의 정신병리 강의, 마음의 병은 어떻게 생겼을까입니다. 이분은 전문의이면서 동시에 목회자입니다. 지금 마포구에서 연세로뎀 정신과 의원 원장으로 일을 하고 계십니다. 그 외에 여러 가지 책들 읽었지만 제가 신앙인으로 또 이러한 질병을 바라보는 데에 굉장히 유익하고 중요한 그러한 영향을 받았던 책을 이 세 권으로 제가 소개합니다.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